흔히 얘기해서 빨래집게로 이렇게 찝어놓은 것 같은 모양, 그게 끝 모양이 되게 이쁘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안 되길 바라시는 분들이 많지, 난 찝힌 코가 돼도 좋으니까 아주 작은 코 모양을 좀 가져보는 게 소원이다, 이렇게 너무 지긋지긋하신 거예요. 그게. 찝힌 코가 됐을 때 이걸 해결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서울퀸 성형외과 하승일 원장입니다. 코 성형이 굉장히 보편화돼 가지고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또 수술에 대한 걱정도 좀 많으시거든요. 그 중에 특히 찝힌 코가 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찝힌 코 자체가 뭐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좀 보기 싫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찝힌 코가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예방하거나 혹시 생기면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얘기해서 빨래집게로 이렇게 찝어놓은 것 같은 모양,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간 코끝하고 콧날개 부분의 경계가 아주 명확한 이런 모양을 이제 찝힌 코라 그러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뭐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그게 끝 모양이 되게 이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가 안 생기도록 하는 게 또 생길까 봐 되게 걱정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찝힌 코는 코끝에 이제 이렇게 콧구멍을 만드는 연골이 두 장이 있는데요. 요 끝에 요 부분에, 코끝 요 부분에 있는 연골이 원래 이렇게 잘 각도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코끝이 되게 어떤 경우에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냐면, 코끝이 이렇게 넓어가지고 좀 많이 줄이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공격적으로 수술하느라고 이렇게 있어야 된 이 연골의 각도를 이렇게 세게 묶어 놓는 거예요. 세게 묶어 놓으면 여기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찝힌 코가 될 수 있고, 아니면은 <clears throat> 이 바깥쪽이나 이쪽 부위의 연골 자체가 이렇게 숨을 들이쉬거나 이렇게 할 때 여유가 있게 어느 힘을 유지해야 되는데 수술 중에 얘가 많이 손상된 경우에, 이것도 이제 코끝이 되게 큰 그런 복코인 경우에 수술을 원하시면 잘못해서 필요한 양보다 많은 양의 그 연골을 절제하게 되면 코끝이 이렇게 완전히 찝힌 코 모양이 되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그러니까 수술 술기에 묶는 과정에서 잘못된 경우, 아니면은 연골의 조작이나 연골을 절제하는 부분에 있어서 과도한 절제나 문제 때문에 생기는 경우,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원래 찝힌 코처럼 그 연골이 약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뭐 수술 전에 이미 판단이 돼서 뭐 다르게 할 수 있는데, 찝힌 코가 심해져 보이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에서 조금 더 공격적인 수술을 하거나, 뭐 물론 그 원장님도 잘해드리려고 이렇게 수술한 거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아니면은 원래 우리가 남겨놔야 되고 보존해야 되는 연골보다 조금 더 절제를 했을 경우에 그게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 환자분들의 문제, 그 사후 관리나 이런 것 때문에 찝힌 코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안 되길 바라시는 분들이 많지 그렇게 해달라는 분은 거의 못 본 것 같고요. 대신 말씀드렸듯이 복코가 너무 심하니까 너무 지긋지긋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최대한 어떻게 줄여서 난 찝힌 코가 돼도 좋으니까 아주 작은 코 모양을 좀 가져보는 게 소원이다 이렇게 표현하실 수는 있겠지만, 막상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복코보다는 훨씬 더 안 좋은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수술 받으시면 안 되고요. 거의 없으신데 혹시라도 그렇게 원하신다면 말리겠죠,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수술 방법이야 이제 의사가 어차피 환자분은 주무신 상태에서 하니까 개입할 여지가 별로 없으시긴 한데, 상담 과정 중에서 이제 어떤 부분을 원하시는지 저희가 이제 캐치를 하거든요. 저희가 수술할 때 상담하는 가장 큰 이유가 환자분이 뭘 원하시는지를 저희가 파악하고, 두 번째 여태까지 우리가 하고 있는 수술이나 술기 자체가 원하시는 부분은 어느까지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지 이렇게 설명드려서 원하시는 거하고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딱 일치되는 부분을 찾기 위해서 상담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그 연골 자체가 굉장히 작고 살이 굉장히 뚱뚱하신 분인데 아주 정말 뾰족하고 그냥 연골이 비쳐 보일 정도로 이렇게 얇은 피부를 가진 코 모양을 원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과도하게 요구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일단 1차적으로 좀 피해 주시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원하시는 양의 수술 술기가 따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좀 중요하고, 뭐 의사 입장에서는 말씀드렸듯이 과도하게 그걸 만족시켜 찝거나 연골을 과도하게 잘라내거나 이런 것들을 피하는 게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좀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찝힌 코가 됐을 때 이제 그걸 해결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연골을 이렇게 세게 묶어도 생긴다 그랬잖아요. 이걸 풀고, 근데 이제 풀기만 해서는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왜냐하면 연골이 이제 기억력이 있어서 원래 제자리로 이제 풀어주면 돌아가는 성질이 있지만, 오랫동안 이렇게 묶여 있으면 얘들 자체도 이제 변형이 돼 있거든요. 얘를 풀고 나서, 이건 이제 연골 손상이 심한 경우랑 같이 좀 생각해야 되는데, 이 바깥쪽에 있는 연골 자체가 많이 손상돼서 찝혀 있는 경우에는 어디서 연골을 빌려와서 거기다 연골을 좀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풀면서 연골 이식을 하는 게 지금 제일 좋고, 다행스럽게도 연골 자체의 상태가 좋고 풀었을 때 제자리로 많이 돌아간다면 단순히 푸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좀 볼 수 있으니까, 환자분 상태나 코 상태가 상당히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풀기만 하고 기존의 수술 방법을 써서 코끝을 만들어 드리고, 들어갔는데 예상보다 연골 손상이 심하고 뭐 다른 여러 가지 그 염증이나 이런 것 때문에 흉살 같은 것들이 심하게 발생돼서 연골이 많이 좀 안 좋은 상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연골 이식을 좀 해야 되겠죠. 찝힌 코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찝힌 코가 그냥 단순히 이렇게 몇 마디 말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받고 싶으신 분이 있거나 아니면 수술을 받으신 후에 불행하게도 찝힌 코가 좀 되신 분들이 있거나 그러면은 병원에 찾아가셔서 그 상담을 나누시면 자세히 좀 안내해 드릴 거고요. 저희 서울퀸 성형외과로 오시면은 더욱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울퀸 성형외과 하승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